예, AC Power Source에 대해서 한번 찍어 보려고요. AC Power Source 오늘 출고일이 어, 오월 십구일이에요. 그리고 이건 오백 와트짜리예요. 음, 마음 같아서는 한 이천에서 삼천짜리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세요. 최소 천 정도는 사고 싶었는데 어우, 금액이 너무 세서 도저히 살 수가 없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백 와트, 오백 와트를 샀고요. 음, 일반적인 전열기구를 쓰지 않는 이상은 어, 오백 와트도 충분할 거라고 봐요. 지금 이걸 사게 된 것은 왜 샀냐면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 냉풍기. 이 냉풍기가 이백이십 볼트 오십 헤르츠에서 작동을 해요. 어, 칠십 와트 먹고 오백 와트짜리니까는 뭐 널널해 불죠. 어, <clears throat> 이것 때문에 샀어요. 결론은 빨리 잡으려고 대포를 쏜 거죠. 뭐. 왜 그러냐면 이 가격에 비해, 이거, 이 냉풍기 가격에 비하면 이건 열 배도 더 돼요. 열 배 더 된가 모르겠네요. 하여튼 굉장히 이거 가격이 <clears throat> 어, 굉장히 가격이 비싼 거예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고정적으로 주파수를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버튼 on을 눌러야 돼요. 버튼 on을 누르고, 이 장치가 굉장히, 이것 같은 경우는 장치가 굉장히 이렇게 <clears throat> 뭐 보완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많아요. 또 여기 스위치를 올려야지 이제 전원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지금 이거 꼽아놨죠. 이쪽으로 출력이 되는 거예요. 스위치를 올려야지. 음, 그리고 여기 보면 로우 하이가 있는데, 로우하고 하이, 이게 뭐냐면은 로우는 영에서 백오십 볼트, 그 다음에 하이는 음, 영에서 한 삼백 볼트 정도까지 나와요. 그냥 하이로, 하이로만 해, 해놔도 될 것 같은데, 로우를 해놓은 이유가 아무래도 이게 이, 이 제품을 만들 때 다국, 다국어 제품들을 쓸 수 있게끔 만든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뭐 백 볼트 쓰고 있는 미국 같은 경우는 하이다 괜히 나와가지고 잘못 만져가지고 팍 터져볼 수가 있으니까 아마 low high로 이렇게 하지 않았나. 하이에서도 백오십 볼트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백이십 볼트도 만들 수 있고 하이에서. 지금 하이니까 지금 이백삼십사 볼트가 나왔죠. 그럼 볼트를 이걸로 이게 가변 저항을 돌리면은 백이십 볼트까지도 떨어져요. 하이에서도. 그렇죠? 하이에서도 음, 계속 떨어져요. 자, 주파수 같은 경우는 50hz 고정이에요. 60hz, 100hz, 이백 헤르츠. 그 다음에 이 사백 헤르츠 하면은 뭐 소리가 들리네요. 사백 헤르츠가 사백 헤르츠 정도만 들리면은, 우리가 전 에이씨 전원은 뭐 오십하고 육십만 쓰면 되니까 그냥 뭐 특, 특별하게 이렇게 테스트하지 않는 이상은 뭐 백 와트 이렇게 쓸 필요가 없어요. 육십 아니면은 오십이에요. 그리고 여, 여기다 놨을 때, 이쪽에 놨을 때는 가변 저항을 돌릴 수가 있어요. 한 사십이 헤르츠부터 음, 한 칠십팔 헤르츠 정도까지 이렇게, 어, 가변 저항으로, 가변 저항이라 가변 주파수 맞출 수가 있고요. 하이, 이제 low, low로 하면은 불이 꺼지면서 최대 올려볼게요. 로우. 로우 최대로 올리면은 지금 구 단까지 올라가죠. 이 보면 여기 구가 쌀 써지요. 어, 백오십, 한 이 볼트까지 올라가네요. 로우에서. 어, 이 상태에서 하이를 넣어버리면은 이백오십 볼트. 이건 삼백 볼트까지 한번 올려볼까요? 어, 삼백삼, 삼백사 볼트까지 올라가네요. 삼백사 볼트. 이렇게 넣으면은 터져버리죠. 어, 중국에서 만든 제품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 볼트까지 넣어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대부분, 대부분 중국 제품들은 이십사 볼트, 이백사십까지 다 지원해줘요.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중국은 전 세계를 바라보고 제품을 판매하거든요. 이백사십 볼트 쓰는 나라가 있기 때문에 이백사십 볼트를 지원해줘요. 근데 국내산 제품들은 이백사십 넣으면은 아마 오십 퍼센트는 뻥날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 제품들은 우물안 개구리, 저는 우물안 개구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 한국은 중국한테 밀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거예요. 중국은 전 세계를 보고 전 세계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하나를 만들어도 우리나라는 나만 잘 되면 되거든요. 음, 뭐 제품에 관계없는 얘기였고요. 음, 이걸 오프 누르면은 또 꺼져요. 오프 누르면은 단계가 마찬가지예요. 지금 전원 스위치를 누른 다음에 주파수 조정하고 볼트 조정하고 로우 하이 다 조정하고 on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전원을 또 넣어줘야 돼요. 이쪽 전원을. 그래야지 여기에 볼트가 나와요. 지금 이 제품을 이제 좋은 게 뭐냐면은, 어, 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미세 조정이 안 돼요. 보통 요즘 같은 거, 요즘 모터, 어, 어, 비엘디씨 모터 같은 경우는 뭐 미세 조정이 돼가지고 거의 무단 변속 같이 하는데, 이건 저중고였는데 저, 저도 굉장히 바람이 세요. 그런데 이럴 경우, 어, 백 볼트 넣어주면은 완전히 잘 때 좋은 미풍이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clears throat> 어, 한번 오실로스코프로 어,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50hz, 그 다음에 맞춰볼게요. 60hz, 어, 60hz, 어, 60hz. 오실로스코프는 오십구에서 육십 왔다 갔다 하네요. 어, 60hz, 그 다음에 백 헤르츠, 백 헤르츠, 어, 됐고, 이백 헤르츠, 어, 이백 헤르츠, 사백 헤르츠, 사백 헤르츠 볼까요? 사백 헤르츠, 사백 헤르츠, 어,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변 저항, 가변, 가변 저항, 가변 주파수 계속 한번 올려볼게요. 어, 오실로스코프는 예, 뒤에 소수점을 잘라 먹네요. 음. 아, 오실로스코프가, 예, 맞죠. 어, 지금 <clears throat> 어, AC Power Source, 어, 잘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오실로스코프가 이십칠 볼트로 나오는데 브이피피가 이게, 이게 왜 이십, 이백, 이백이십이 안 찍히네요. 어, 자, 그럼 음, 이 크기, 지금 이 크기가 얼마나 크냐면은 정말 엄청나게 커요. 나 이렇게 큰지를 몰랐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크기. 지금 이게 지금 에이포예요. 에이포. 에이포 크기예요. 딱 이게. 이게 에이포 프린트물이에요. 에이포 프린트물. 이게 에이포예요. 자, 에이포를 한번 봐볼게요. 크기 봐보세요. 크기. 이렇게 커요. 에이포가 지금 하나, 금자, 금자, 금자 지금 잡고 있죠. 그럼 금자를 물리고 이렇게 커요. 뒤에도 이렇게 남, 많이 남고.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처음에 이렇게 인터넷에서 볼 때는 아, 이게 이렇게 작은 줄 알았는데 한 이 정도나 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에이포 크기 정도나. 와, 이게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 이게 이십오 킬로그램 나가요. 예, 이게 이십오 킬로그램 나가고, 음, 이게 이 쿨링 팬 소리가 조금 시끄럽네요. 그거 말고는 뭐 괜찮아요. 일단은 전원을 좀 죽여버리고요. 일단은 원래 이걸 쓰려고 했으니까 이걸 한번 써볼게요. 얼마나 작동하는지. 예, 파워 내리고, 어, 오십 헤르츠 제품이니까 오십 헤르츠 막 치고, 그다음에 이거 빼버리고요. 그다음에 이거 빼버리고, 자, 이제 한번 꺼 보겠습니다. 오십 헤르츠. 음, 전원 오프하고 파워 넣고요. 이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면 되겠죠. 이백이십사 볼트니까. 에, 전원 들어왔고요. 자, 한번 켜볼게요. 어, 바람 소리가 <clears throat> 잘 들리죠? 어, 자, 소리가 잘 나오는지 보려고, 자, 이제 바람이 잘 나오는지 보려고 화장지를 살짝 붙여놨어요. 일단, 어, 일단 도수가, 어, 풍속 이 단, 이 단 올라가지고 삼십, 여기 끝자리가 와트수예요. 삼십이 와트. 이 단, 삼 단, 삼십칠, 삼 단 찍었죠. 고. 예, 삼 단 찍었습니다. 자, 어, 잘 작동하는 걸, 어, 어, 확인했습니다. 봤습니다. 자.